반갑습니다. 박소장이 간다 박준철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양산시 어곡동에 있는 공장 경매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어곡 일반 산단에 포함되는 것은 아니고 자연녹지에 있는 공장입니다. 공장 부지에 공시지가만 해도 십이억 팔천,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 실거래 가격은 십칠억 정도 되었습니다. 재매각이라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것 외에도 굉장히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다뤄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떤 경매 물건인지 저 박소장과 함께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준비되셨으면 Let's go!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공장의 입지를 한번 살펴보면 어곡산단 이 제일 끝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대가 상당히 높은 곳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해당 경매 물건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입지를 보면은 지금 어곡산단이라는 곳은 이 아래쪽입니다. 아래쪽까지는 어곡산단인 것인데 여기 보면 위쪽에 있고 여긴 자연녹지 지역이고 어곡산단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연녹지 전체 필지 천삼백십사 평 정도 되는 것에 공시지가만 봐도 십이억 팔천이백 뭐 얼마 되니까 약 십이억 팔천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이미 십칠억 정도 거래되었던 것인데요. 이걸 평당가로 환산해보면 지금 최저 입찰 가격을 대입하면 평당 백십만 원 정도 수준이니까 굉장히 저렴한 수준까지 와 있는 것이고요. 과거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봤을 때도 백이십구만 원, 약 백삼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렇게 높진 않은데 자연녹지와 공업지역의 용적률, 건폐율 이런 부분이 분명히 차이 있습니다. 뭐 공업지역 같으면 칠십 퍼센트에 뭐 백오십에서 한 사백 퍼센트, 자연녹지는 이십 퍼센트에 백 퍼센트 정도, 이게 차이가 분명히 있긴 있지만 지금 현재 공장으로 봤을 때는 최유효 이용 정도로 다 건물이 앉아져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용적률, 건폐율을 새롭게 따질 부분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물건 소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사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일공팔 팔칠사, 소재지는 경상남도 양산시 어곡동 일공사사 다시 삼십구, 물건 종별은 공장입니다. 토지 면적은 일삼일사 점 육육 평, 건물 면적은 오육구 점 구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가보니까 본관 건물동 하나, 그리고 공장에 일 층, 이 층으로 하나 있고 또 이 층에 해당하는 곳에 또 별관 공장동이 또 한 동 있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짜임새 있게 구성되어 있다고 봤는데 제가 현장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매각 조건은 재매각, 또 임금채권, 대항력인 임차인 이렇게 뭐 몇 가지 되는데요. 하나하나 설명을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임금채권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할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걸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나중에 또 문의 주시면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감정가는 이십구억 팔천이백삼십팔만 오천사십 원, 최저가는 사십구 퍼센트인 십사억 육천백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좀 특이한 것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에 일 등 낙찰이 십구억으로 한번 매각이 됐던 물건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보시면 유비 어쩌고저쩌고 유동화회사에서 단독 입찰을 했었다가 대금 지급기한인 삼월 십사일 날 미납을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입찰보증금은 삼십 퍼센트가 됐죠. 부산은 제가 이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경상남도 양산시고 부산 생활권에 있지만은 경매는 울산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울산을 좀 따라오다 보니까 삼십 퍼센트라는 것 주의하시고요. 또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또 한번 변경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경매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입찰보증금 삼십 퍼센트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아까 임금 채권은 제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영상 중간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일삼일사 점 육육 평, 그러니까 천삼백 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건물을 보면은 일 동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일 층, 이 층, 삼 층 공장이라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공장동으로서 제가 현장에 가보니까 일 층, 그리고 중간층, 이 층에 이렇게 각각 짜임새 있게 일 층으로서 올라갈 수 있고 또 뒤를 돌아서 이 층으로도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백육십구 평이고 또 이십오 평의 중간 정도가 있고 또 삼 층에 백육십구 점 사 평 이렇게 되어 있고 층마다 그러니까 일 층, 이 층에는 오 톤 또 이 점 팔 톤 호이스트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짜임새 있게 되어 있다고 보였습니다. 또 이 동은 제 사무동인데요. 이게 봉사 사옥같이 사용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일 층에서부터 삼 층까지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일 층과 여기 해당 일 층이 똑같고 삼 층과 삼 층이 서로 통할 수 있게 돌아서 갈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건을 낙찰 받으신 분이 일 층 공장은 다른 데 임대를 주고 또 삼 층 공장은 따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개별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어차피 보면 진입로가 다르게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적으로 삼십구 점 삼사 평 이렇게 동일하게 삼 층까지 되어 있고요. 제가 내부를 다 보고 왔긴 한데 이걸 또 개인 프라이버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일반적인 사무실로서 또 뭐 대표이사실로 잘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아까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여기 입지 자체가 굉장히 높은 지역에 있다 보니까 사무실에서 바깥을 바라보는 view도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이런 부분은 굉장히 강점이고 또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무래도 어곡 일반 삼 단 쪽에서 평지에서 바라봤을 때 이 공기의 느낌하고 지금 이 해당 경매 물건에 있는 사무실 쪽에 올라왔을 때 그 높이에서 공기, 이 온도는 약 일 도 이상 차이 난다는 느낌이었거든요. 굉장히 선선하고 시원하다는 느낌이었으니까 이건 장점일 것 같습니다. 제시 외 부분이 있는데 휴게실 컨테이너 구조라는 게 두 개가 매각의 제외입니다. 근데 이게 뭐 특별하게 전체 건물을 사용하는데 지장을 줄 위치는 아니니까 특별하지는 않고요. 그 다음 별도동이 하나 더 있는데 아까 제가 영상에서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북서쪽 제일 끝쪽에 연결동으로 되어 있는 별도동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이거는 뭐 어쨌든 사십팔 점 팔이 평이니까 이것도 굉장히 큰데 현장에 보니까 현장에 용접하시는 이런 용접 장소로서 별도 작은 구조물을 용접한 장소로서 또 사용하고 계시던데 거기에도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구조 정도 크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짜임새 있게 배치되었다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삼일인데 배땡땡이가 주식회사 땡땡땡이 이천십육 년 구월 이일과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로 각각의 임대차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배땡땡님이 있긴 한데 뭐 대항력도 있고요. 보증금이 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뭐 월세도 오십이면 아주 미미한데 월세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인수해야 되는 것이 얼마인데 겨우 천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체 금액에 대해서 미미하니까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건물 등기부를 통해서 말소 기준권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 소유권, 참고로 거래가액은 십칠억이었습니다. 등기 원인이 매매이고요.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삼일 건조단권이 말소 기준권리인데 이 사이에는 아까 선순위 대항이 있는 임차인 한 명 천만 원짜리 말고는 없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맵을 통해서 입지를 살펴보기 전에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 짧게 보고 오시겠습니다. 또 저는 현장 영상을 하면서 기본적인 설명을 조금 더 곁들여서 드리니까 설명을 참고하실 분들은 저 영상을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시청에 방해되니 잠시. 해당 경매 물건은 어곡 일반산업단지의 가장 왼쪽 서쪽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새미기 고개라는 곳을 넘어가면은 여기 원동 쪽으로도 갈 수 있는 고개길을 넘어가게 되는데 어쨌든 산업단지 입지에서는 가장 왼쪽에 있다라고 보였고요. 양산시를 보면서 느끼는 게 양산시는 어떤 틈만 있으면 어느 정도 경사도가 있어도 이렇게 공장으로서 깎아서 개발할 수 있게 해주는 아주 공장 유치에 적극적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지금 이 위치도 상당히 높은 지대에 해당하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과거에 산인 곳을 다 깎아버렸으니까 양산시에서 이런 인허가를 내준다는 개념 자체가 타 시도보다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산업단지나 공장을 유치하려는 생각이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또 올라오는 곳에 보면 토정 일반산업단지라는 것도 지금 공사하고 있고요. 어곡 이 일반산업단지도 또 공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실내 부분은 조금 건너뛰겠습니다. 삼 층에서 또 공장의 삼 층동으로 바로 연결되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올라오기까지 차량으로서 돌아서 올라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플러스고요. 또 공장의 제일 뒤쪽 편에서 제가 한번 전경을 담아봤는데요. 바로 아래쪽 공장하고는 단차가 굉장히 있고 이 뒤쪽으로도 산이기 때문에 더 이상 확장성은 좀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공장 내부를 짧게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내부에 보면 천장에 오 톤 그리고 이 점 팔 톤 천장에 크레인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잠시 지나갔지만 이 해당 공장 내부에 차량이 들어왔는 것만 봐도 크기가 얼마나 넓은 공장인지 또 층고가 얼마나 넓은지 알 수 있죠. 여기 잠시 멈춰보면 삼청동으로 올라가는 곳 쪽에 큰 대형 트럭이 들어와서 마당 차량을 돌리거나 공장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활용성 좋게 만들어졌다고 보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공장 사무동이거든요. 이런 사무동도 별도로 지어져 있기도 하고 공장과 분리되어 있으니까 활용도는 굉장히 좋다고 보였습니다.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 바로 아래에 있는 무진소재나 양산 노인 실버 요양원은 실제로는 평면같이 보이지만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단차가 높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경매 물건에 대해서 아까 언급할 때 굉장히 조심할 부분 또는 유의할 부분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어곡로라고 올라오는 진입도로 자체가 개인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공공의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도로에 대해서 향후에 어떤 분쟁이나 사용료에 대한 청구 이런 부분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보였습니다. 보통 여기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어곡 산업단지라고 보고 오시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 B급친 아래쪽, 이 아래쪽으로는 전부 다 어곡 일반 산업단지가 맞습니다. 근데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이곳과 어곡로를 기점으로 해서 이 좌측편에는 개인이 이런 공장 부지를 만들고 불화, 그러니까 매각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도로 필지에 대해서 각 공장 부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눠준다든지 시에 기부 체납한다든지 이런 방식을 할 만도 했는데 여기는 제가 하나하나 찍어보니까 지목은 도로가 맞으나 소유주는 다 개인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걸 뭐 등기를 다 열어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법인 소유도 아니고 개인 소유이기 때문에 해당 경매 물건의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면은 이 도로 지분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이 도로에 대해서 지료 청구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부분, 이거는 명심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이 안 될 때 또 길막이라든지 그런 사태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점도 고려하셔야 되는 겁니다. 기타 해당 경매 물건의 입지에서 봤을 때는 양산 어곡 일반산업단지라든지 이렇게 크게 있는데 여기 보면 토정 일반산업단지가 만들어지고 있고 어곡 제이 일반산업단지가 또 만들어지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이 인근으로서는 이게 집적의 효과, 그러니까 산업체가 집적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관련 업체들이 계속 모여들 거라고 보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에도 나왔지만 낙동강변에 있는 공장들 중에서 절삭유를 사용하는 그런 공장들에 대해서 연말까지 어떤 대책을 세우거나 이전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공장에 한꺼번에 이전해야 되는 수요가 있다면은 여기에도 분명히 이동하는 수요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됐습니다. 어쩌면 이 공장에 입찰을 하고자 하는 사람 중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낙동강변에 절삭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장을 폐쇄해서 이전해야 되는 업체들이 이런 곳을 분명히 알아볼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경매 물건의 자산관리회사 담당자와 통화를 해보니까 해당 경매 물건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계약이 돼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대부법인을 통하진 않았지만 채권인수 방식으로 통해서 어떤 계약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입찰 금액으로는 덜덜이밖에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해도 참고적으로 좀 말씀드립니다. 이 말이 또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더 찾아보시거나 저한테 뭐 전화를 주시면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이미 어느 정도 계약은 돼 있는 상태, 그리고 전회차에서 유동화 회사에서 들어와서 입찰을 했지만 그 단독 입찰이었고 십구억 정도 입찰했지만 대금 미납이었지 않습니까? 그냥 봤을 때는 유동화 회사가 방입찰하지 않았으면은 유찰되었을 물건인데 십사억 정도에서 멈춰 있고 또 계약이 됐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또 관전 포인트 잡으시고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쓸데없는 이야기를 좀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 양산시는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매우 적극적으로 이렇게 산을 깎아서라도 기업을 유치하겠다는 이 의지가 정말 보입니다. 여기 군데군데 말도 안 되게 많이 깎아먹고, 여기 북쪽으로도 봐도 또 골프장 여러 개 있죠. 아시겠지만 근데 울산시에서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장 입지하라고 깎아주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런 거 보면 양산시가 굉장히 많은 업체들을 흡수하고 있었다고 보여지고, 아까 말씀드린 절삭유 공장들 그런 부분들도 낙동강 강변에서 문제가 되는 공장들도 다 아마 이쪽으로 땡겨 올라는 생각이 있을 것 같고, 제가 여기 지나다 보니까 여기도 이 아래쪽에도 절삭유를 이용해서 가공하는 공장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충분히 이쪽으로 땡겨 올 수 있다고 보여지니까 아마 그런 걸 노리고도 이런 산단들이 더 생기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그럼 실거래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은 이천십육 년도에 평당 백삼십만 원 정도 거래됐었는데요. 여기는 자연녹지였고 반대편에 여기 지금 하늘색, 그러니까 요즘 하늘색이라고 표현하지 않는데 옅은 푸른색 쪽에 보면은 백육십오만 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건 토지만의 거래 가격이었고요. 아까 그는 공장 다 포함한 가격인데 어쨌든 이 공장의 토지 가격만 백육십오만 원, 또 여기도 백육십오만 원 있는데요. 여기 육십만 원은 경사도가 조금 더 있고 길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육십만 원 정도 거래됐다는 거고, 또 반대쪽으로 자연녹지의 임야인데도 십구 년 시월에 백육십육만 원 거래된 사례도 있습니다. 여기 십육 년 오월에는 이백이십일만 원도 있고요. 거래 사례에서 봤을 때는 활용 목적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공장 용지에 대해서 매매 사례를 한번 찍어보면 토지 면적에 대비해서 건폐율, 그러니까 바닥 면적을 굉장히 크게 차지하고 있죠. 이렇게 공장에서 토지를 많이 이용하는 것보다는 공장 자체의 건물 규모가 좀 필요한 공장들은 당연히 일반 공업지역에 건폐율 칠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오십에서 사백 퍼센트를 찾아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또 해당 경매 물건처럼 어느 정도 공장은 기본적이고 뭐 큰 차가 돌 수 있는 큰 마당이 필요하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또 저렴한 공장이 필요한 곳에서는 이런 자연녹지 지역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조금 더 축소해서 아래쪽을 살펴보면 일반 공업지역에 이십이 년도에 삼백오십이만 원, 이백칠십만 원, 뭐 백구십육만 원, 삼백이십칠만 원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 거의 뭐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수준에서 입점을 해 있던데요. 이런 공장 대비해서 여기 지금 백십만 원 수준의 지금 최저 입찰 가격이 잡혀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어떤 공장을 어떤 정도로 활용하느냐에 따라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공장 부지가 천삼백십사 평, 굉장히 넓은 부지고 큰 차들이 분명히 돌 수 있고 공장도 굉장히 넓게 돼 있으니까 말입니다. 또 한 가지 더 특이한 점은 지금 어곡로 올라오는데 여기 어곡 일반산업단지 쪽에 차를 멈추고 제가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좀 보고 있었는데 여긴 굉장히 좀 덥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이 언덕에 올라가서 사무실 쪽 좀 서서 밑을 바라보는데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온도 체감으로서는 최소 일 도에서 한 이 도 정도 차이 난다 생각될 정도로 이 공장에서 굉장히 통풍도 괜찮고 산 쪽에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저지대보다는 이쪽 지역의 공기도 조금 더 좋겠죠. 그리고 근무하시는 분의 입장도 여기가 공기도 좋고 쾌적한 조건이라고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이상으로 경남 양산시 어곡동에 있는 공장 경매 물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하는 분들의 탐문을 통해서 알아본 바로는 공장의 입지에서 굉장히 쾌적하고 시원하다, 여름에도 그런 장점이 있었고, 또 이천십칠 년도에 십칠억 거래된 거에 비해서는 지금 십사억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어느 정도 백십만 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대로 와 있다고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진입로 부분에서 분명히 문제점이 있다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또 입찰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재매각이기 때문에 입찰 보증금이 삼십 퍼센트, 이 점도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공장을 입찰하시는 분들은 임대를 하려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본인의 공장으로서 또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본사 사옥도 해결되고 또 아래층에 있는 일 층 공장과 또 삼 층 공장을 분리해서 임대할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졌습니다. 아무쪼록 제 짧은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만.